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발음이 좀 이상하다. <laughs> 자, 이번 시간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다육이 화분 로제 댄디 육 종 이만 이천 원 화분 소개해드리고요. 원예 부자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제 댄디 육 종은요, 여러분들 미니 롱분 정도 되는 사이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 분갈이, 가을 지금 분갈이철이 되고 있는데요. 색상 너무 예쁘고 너무 사랑스러운 지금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음, 가을, 봄, 가을에 여러분들 기가 막히게 롱분을 찾게 되거든요. 왜 그럴까요? 여름 동안에 예뻐, 예쁘지 않았던 어, 롱분, 그러니까는 뭐 롱분이 뭐야? 길이감 있는 다육들 있잖아요. 목대 있는 다육들, 그 다육들이 가을 돼서 엄청 예뻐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다육들에 대한 분갈이를 너무나 하고 싶은 마음에 요런 사이즈 다육이 화분들을 많이 많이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봄, 가을에는 롱분이 대세 되겠습니다. 자, 요 댄디, 뭐 이름이 뭐더라? 로제 댄디, 로제 댄디 육 종 이만 이천 원 화분. 전체적으로 전면에 꽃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그다음에 화분의 바디는 단색이긴 하지만 살짝 요런 요런 그 뭐라고 해야 돼? 이물감이 있는 <laughs> 약간 잡티, 주근깨 같은 요런 장, 이 모양이 있는데 이게 더 사랑스럽고 고급스럽습니다. 자, 밑면 사각. 어머나 세상에 기역자다리, 니은자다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뭐지? 물구멍 저기 그 뭐야? 이 뭐야 굽다리에 물고임 현상을 진짜 최소화하는 그런 다리로 붙여졌네요. 이 녀석은요, 상단과 하단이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딱 봐도 약간 꽃병 같은 스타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가로 사이즈가 대략 상단은 오 점 오 정도 되는데 개방되어 있는 사이즈가 한 삼 점 오가 조금 넘습니다. 자, 밑면 사이즈가 더 통통한 디자인인데요. 자, 밑면은 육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화분의 높이 대략 구 점 오 정도 되는 높이감 갖고 있습니다. 색상은 총 여섯 가지 색상으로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요런 색상, 그 다음에 와, 요거 하늘색 너무 이쁘죠. 자, 하늘색, 그 다음에 핑크색. 야, 핑크색도 진짜 너무 예쁩니다. 자, 핑크색, 그 다음에 와, 이 녹색. 녹색 참 예쁘네요. 자, 녹색, 그 다음에 진파랑, 그 다음에 밝은 베이지 톤, 또 한 톤 밝은 베이지 색상의 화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요 댄디 로제. 자, 로제 댄디예요, 여러분들. 로제 댄디 육 종은 이만 이천 원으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음, 행복한 꽃그릇에서 부자재를 지금 여러분들 새롭게 지금 그러니까 선보이는 부자재가 있는데, U자형 지주대 너무나 많은 사랑 받았는데요. 자, U자형 지주대, 그 다음에 두 가지 종류 일 호, 이 호, 그 다음에 삽목판, 그 다음에 벌레잡이, 그 지금 트랩, 그리고 또 분갈이용, 그 분갈이 할 때 필요한 배수도리, 그 다음에 산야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부자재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여러분들.
야, 제가 철제 지주대를 다 써가지고 아, U자 이 지주대 다 썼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 요번 주에 이렇게 제가 또 소개를 하게 됐어요. 자, 요거는 진짜 저의 최애입니다. 저 이거 없으면 이제 분갈이 못해요. 자, 요 U자 지주대는요, 요렇게 활용을 하시면 돼요. 키가 큰 아이들 같은 경우에 좀 많이 좀 섭섭함이 있었습니다. 아, 키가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 요번에 사이즈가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돼서 두 가지 종류가 왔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힘이 있는 아이들, 목대에 힘이 좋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 U자 지주대가 진짜 정말 지주, 지주대로 사용하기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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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거든요. 저의 최애 지주대입니다. 자, 일 호 철제 지주대, U자형 지주대고요. 힘이 있어서 목대 있는 다육들, 요 녀석들 자리 잡아주기에 정말 좋습니다. 자, 요게 오천 원인데요, 여러분들. 요거는 일 호라고 여러분들 이제 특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U자형 철제 지주대 일 호 오천 원이고요. 십오 센티미터, 자, 스물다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 호는 그렇고, 그 다음에 이 호. 요 이 호가 왜 나왔냐면 많은 분들이 아, 좀 더 길었으면, 이거 사용해 보신 분들만이 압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지금 이렇게 차이가 나고 있죠. 자, 오 센티미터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이 호 철제 U자형 지주대 이십 센티미터고요. 다섯 개 포함이 되어 있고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U자형 철제 지주대 일 호, 이 호 주세요 하시면 요거 두 개 다 경험을 해보시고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맞는 걸로 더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어, 내가 키가 큰 다육들을 많이 쓰고 있다. 키 큰 다육들, 뭐 백봉 엄청 큰 거, 염자 엄청 큰 거, 파스텔 완전 대품, 그 다음에 이 에오니엄 애들 진짜 대품, 높이가 적어도 오십 센티미터 이상의 다육들을 내가 지금 키우고 있다라고 하시면 요거 가져가시면 되고요. 보통은 요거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일 호와 이 호는 사이즈 길이 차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로 차이가 있고요. 스물다섯 개와 스무 개가 들어있으면서 각각 오천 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여러분들 벌레잡이 트랩 구종이 구십 개, 자, 구십 장 들어가 있고요. 만 삼천오백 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 벌레잡이 트랩, 저 키핑장에 날벌레들이 있어요. 날벌레들이 있어가지고 그 날벌레들 잡고 싶은데, 자, 요렇게 요거, 요, 요거 하나에 하나당 열 개씩 들어있나 봐요. 그래서 요거 앞뒤로 요거 스티커 딱 띄면 그러면 이제 끈끈이처럼 이제 작용을 하는 거죠. 자, 요거 하나, 둘, 셋, 나비 많이 보셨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는데, 요거 어떻게 사용, 활용을 하시냐면, 요거, 이거 있죠. 이 철제 지주대. 요 철제 지주대에다가 여러분들, 잠시만요. 요거 틈 세기가 다 이렇게. 이게 낮잖아요. 낮아서 지금 보시면, 자, 모양새가 중요하진 않죠. 이게 수량이 중요하지. 요거 갖고 화분에다 꼽는 건데, 우리 화분 요거 꼽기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냐면, 요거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냥 요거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테이프를 딱 붙이셔요. 테이프를 딱 붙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딱 꽂아 주시거나 아니면 화분에 낮게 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요 상태에 그냥 그대로 꽂으시거나 아니면 이름표 있잖아요. 이름표를 여기다 딱 붙여가지고 요거 그냥 이름표 붙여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꽂아서 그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요거 자, 여기 전부 몇 장이냐면 여러분들 지금 구십 장, 구십 장 챙겨 드리고 있어요. 저 안 그래도 요거 좀 필요해요. 요거, 요, 요거 지금. 요거, 자, 요, 자, 벌레잡이 트랩입니다. 자, 요거 여러분들, 요거 구십 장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어, 우리 소장님께서 드디어 삽목판을 지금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베란다에서 쓰기 딱 좋은 사이즈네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저 요거 촘촘 삽목판. 그래서 따로 여러분들 깔만 깔지 않아도 돼요. 촘촘 삽목판 미니예요. 미니 사이즈 다섯 개에 오천 원이니까 개당 천 원이야. 개당 천 원. 그리고 가로 사이즈가 대략 이십오 센티미터, 세로 사이즈 대략, 어, 이게 몇 센티미터 정도 되려나? 자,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화분의 높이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미니 삽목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섯 개예요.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촘촘, 이게 왜 촘촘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냐면 여기다 따로 깔망 안 깔아도 돼서 그렇습니다. 촘촘 삽목판 중형이고요. 개당 이천 원. 자, 길이가 삼십육, 세로가 이십육, 높이가 육 점 오 센티미터예요. 자, 요거는 이천 원이에요. 그래서 이천 원, 다섯 개 오천 원 요거 구매해 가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산야초. 자, 산야초 판매합니다. 자, 산야초. 자, 산야초는 여러분들 요거 프리 고급, 고급 용토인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 코노 리톱스, 그 다음에 아프리카 식물들 키우실 때 사용하는 산야초 오 리터예요. 자, 오 리터 산야초가 가격 만 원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뒤에 보시면 와, 자, 산야초 오 리터예요. 산야초 오 리터 만 원 소개해드리고요. 자, 배수도리. 자, 분갈이철이 본격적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자, 분갈이 해야 하는데 내가 이제 배수층으로 마사 넣기 너무 무겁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요 배수도리 마사 대신 배, 그 배수층에 마사 대신 배수도리 넣으면 좋겠죠. 뿌리 건강 통기성 극대화 초경량 숯볼 오 리터. 요거 가격은 칠천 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분갈이 가볍게 하시라고 보여드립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칩니다. 저는 다음 시간 다른 이야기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가을철 분갈이 우리 로제 댄디 미니 롱분 육 종 이만 이천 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